필수예제 13번 다음 문제를 풀어봐라. 이 문제네. 너희들 무게중심에 대해서는 다 알고 있으리라 본다. 무게중심에 너희들이 성질을 알아야 되는데 무게중심의 정의는 뭐야? 무게중심은 세 중선의 교점이 바로 무게중심이 돼. 그래서 너희들이 요거 그냥 답만 뭐 풀자고 한다면 너무 간단한 문제가 되는데 살펴보기 전에 무게중심 한번 증명 한번 해보자. A점이고 B점이고 C점 이렇게 있을 때 세 중선의 교점인데 세 중선의 교점은 어디에서 만나? 한 점에서 만나. 그래서 이 중점 여기 이렇게 연결하고 대충 이렇게 된다고 하자. 세 중선의 교점. 그러면 일단 여기가 길이가 같다라고 했을 때 여기 좌표를 우리는 어떻게 정의할까? 봐봐. A를 x1, y1 이렇게 잡아보고 B 좌표를 x2, y2 이렇게 잡고 C를 x3, y3 이렇게 한번 잡아보자. 그럼 얘가 봐봐. 얘는 얘와 얘 길이가 같으니까 얘는 중점이네. BC의 중점이니까 얘는 어떻게 돼? 2분의 x2 플러스 x3, 2분의 y2 플러스 y3 이렇게 되겠다. 이해 가니? 야, 그러면 지금 너희가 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여기를 한번 얘와 평행한 사람을 좀 그어보자. 이 평행해. 사실은 얘와 얘가 만나는 거를 봐봐. 지금 요 길이도 좀 그림이 이상한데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으니까 사실은 여기와 여기를 연결하면 얘와 얘가 평행할 수밖에 없다고. 이해 가니? 그래서 너희들이 보면 알겠지만 요 길이 대 요 길이는 1대 2야. 1대 2라고. 이해가? 그러면 요 길이를 우리가 A라고 잡았을 때 요 길이는 2A가 되겠지. 동의하니? 야, 그럼 봐봐. 또 요 길이 대 요 길이는 반반이라고. 왜냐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1대2 닮음이라고. 그렇잖아. 그래서 얘가 1일 때엔 2니까. 그래서 요 길이도 어떻게 돼? 요 길이와 똑같은 3A가 되겠다 이 얘기야. 이해가지? 그러니까 요 길이가 전체 어떻게 되니까 4A, 얘는 2A. 아하, 어떻게 돼? 이 점, 무게중심 G는 BC의 중점과 A와 어떻게 돼? A와 이 중점으로 우리 생각했을 때 여기를 D라고 한번 잡아보자. 그래서 AD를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 거야? 2대 1로 내분을 하게 돼. 이해가지? 그래서 우리 한번 풀어보자. 2대 1이니까 먼저 x, y, x1, y1 그리고 D좌표는 어떻게 된다고 했어? 2분의 x2 플러스 x3, 2분의 y2 플러스 y3 이렇게 되지?
그래서 이 무게중심점 G는 어떻게 구하니? 2 더하기 1분의 얘 곱하기 얘니까 그대로 x2 플러스 x3, 그리고 얘는 플러스 x1. 아, 이렇게 되는구나. 또 얘는 어떻게 돼? 얘랑 얘랑 곱하니까 먼저 2 플러스 1분의 y2 플러스 y3 에다가 뭘 더해줘? y1을 더해주니까 아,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서 우리 세 꼭지점을 전부 다 더한 다음에 3으로 나눠주면 그게 무게중심 좌표가 된다는 건 이미 알고 있을 거라고 난 생각하지만 혹시 모르는 친구를 위해서 한번 잠깐 증명을 해준 거고, 이젠 요거를 알았다라고 할 것 같으면 이제부터 뭐가 되는 거야? 간단한 산수 문제가 된다라는 거. 지우고 이제 풀어보자. 자, 보자. 그러면 C점을 모르니까 C는 우리 x, y로 한번 잡아볼까? 그래서 3으로 나눴을 때 1 더하기 6 더하기 x, 3분의 5 더하기 1 플러스 y. 얘가 뭐가 돼야 돼? 얘가 3분의 15, 3분의 15 이렇게 돼야 되겠지? 얘가지? 그러니까 얘가 15가 되려니까 이건 7이고 x는 뭐가 돼야 돼? X는 8이 돼야 되고 y는 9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C 좌표가 어떻게 되는 거야? 8,9가 정답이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아주 쉽지?